자자, 아무튼 준비도 마쳤으니까 시작하자고. 카메라 돌아간다.
이 자식 왜 이렇게 힘이 세?
흥! 아까 그 깡통 자식보다도 약골인 것 같은데?
오! 서로 힘겨루기를 보여주고 있어요. 아네트가 밀리는데요?
<laughs> 좋아. 어찌 보면 이것도 뜨거운 결투 아니겠어? 어디 제대로 즐겨보자고. 자, 여기서 도전자 아네트. 기술을 활용해서 상대의 균형을 무너뜨린다.
기술이 뭐?
아! 아까! 내 손! 야, 야, 잠깐만!
힘도 못 쓰면서 말만 많네.
이때 들어오는 라이트 훅 공격! 도전자 아네트, 이 정도는 가드로 가볍게 막아낸다!
어? 가드가 뭐?
우씨, 왜 자꾸 안 막은 곳만 때리는 건데? 이대로 당하고만 있을 순 없다. 도전자 아네트, 아직 자유로운 다리로 회심의 일격을!
진짜 쫑알쫑알 시끄럽네. 좀 조용히 해!
아네트, 아까부터 계속 맞기만 하면서 혼자 중계를 하고 있어요. 남들 싸우는 거 구경할 때만 저러는 줄 알았는데. 근데 말로는 공격한다면서 못하고 막는다면서 다 맞아요. 네? 네? 아, <laughs> 그럴 리가요. 아, 보세요! 버터가 드디어 승부를 결정지으려나 봐요. 아네트를 쓰러뜨리고 올라탔어요.
아, 잠깐만!
잠깐 같은 게 어딨어? 내 머리 툭툭 건드린 거에 딱 10배만 맞자. 역시 코미의 예감이 맞았어. 저런 모습의 버터는 위험하다고. 등골이 오싹해.
저도 왠지 모르게 소름이 돋는 기분이에요. 온몸이 막 욱신거리는 것 같고, 왜 이러지?
코미도 촬영은 여기까지 해야겠어. 더 찍으면 코미의 엘튜브 채널에 수익 창출 불가 딱지가 붙을지도 몰라.
힘들어. 너 누구? 어, 교주님? 교주님? <laughs> 기분이 좋아져요.